With the highlights where we ride it, ride it, ride it. I'm on riders and the rah rah, we like well it, well it, well it. Come on, cha cha.
예뻐?
예!
초라한 노인들.
어.
아, 배고프다.
와우. 평냉.
너 좋아해? 평냉?
네, 엄청 좋아하죠. 한 끼 두 그릇 먹고 막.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스월비 하다지만 그래도 스월비가 지금까지 하고 싶은 거를 충실하게 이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프리스타일 앞에서 재롱도 부리고 막 그랬는데 스월비 옆엔 삥빵이.
그래, 난 너한테 계속 조언을 하죠.
오늘은 저희가 좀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했을 때 떠오르는 거 딱 하나 아니겠습니까?
삼겹살.
<laughs> 삼겹살.
삼겹살이 제일 좋은데.
물론 삼겹살도 좋지. 뭐 나스와 제이지 같은 거지. 좋아요.
진짜 평냉 싫어요. 아, 저는 분명히 귀여운 분위기가 나는 양식집이라고 듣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어, 왔네.
안녕.
귀여운 양식집이라는 얘기를 듣고
그럴 수 있지. 이거 북한 음식이니까 뭐.
오빠들이 항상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셨잖아요. 해주셨으니까 배우는 자세를 오늘 해볼게요.
어우, 나왔다, 드디어.
감사합니다. 예, 저쪽으로 먼저 주세요.
오,
예.
육수 원샷부터.
아, 일단 기본적으로 나는
근데 잠시만, 여기 맛있는데?
그래.
오, 그래.
그래? 엄청 우러나서.
아니, 여기는 진짜 맛있는데?
근데 다들 평냉 처음 먹어도 육수는 좋아하더라고.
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오늘은 내가 먹는 것보다 얘의 리액션이 궁금해.
오.
한 두 번째, 세 번째 먹었을 때부터 조금 맛있다고 느끼거든.
아, 근데 맛있어서 못하겠어.
이게
구독.
그럼 우리 오빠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봐요.
원손 주기율표. 아니야, 다음에 스웨이디 하다 하면은 그때 할게.
3D 하자를 진짜 하실 거면 미리 언질 주세요. 저 회사랑 계약을 이제 파기하게.
저 오늘 그냥 롯데월드 가면 안 돼요, 오늘? 롯데월드를 가면은 거기에 버블티도 팔고 귀여운 귀, 제가 귀 좋아하죠. 귀. 제 인스타 보면은 막 팬분들이 막, 아, 이쯤 되면은 알아서 귀가 자라나 줘야 되는데 뭐 귀가 눈치가 없다는데 뭐 이런 말까지 나오고 귀 매니아.
일단 내가 몇 가지 컨텐츠를 같이 촬영해 본 바 얘가 좋아하면 내가 다 싫어했었거든. <laughs>
아, 근데 야외가 타야 되는데 놀러.
저희 귀 사러 갑시다.
오케이.
나도 뭔가 좀 귀여운 거 안 됩니까? <laughs> 얘가 좋아하면 내가 다 싫어했었거든. 예, 계산은 어떻게
오빠, 이거 봐요.
귀엽네.
해야 되나요? 계산을 일단 벗어서 이거 계산해야 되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왜 원우가 롯데월드에서 존나 슈퍼스타예요. 개 먹혀요.
안녕. 몇 살이세요? 저 15살이에요. 아, 중2. 예. 중2병 걸리는 나이구나.
입니다.
아, 프렌치 레볼루션이라.
예뻐? 더해! 프렌치 레볼루션 타는 소감.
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와. 예!
아이돌이야. 눈 마주치면 다 자지러져.
슬프게 왜 그러십니까? 혁기 형.
아니, 슬프지 않아요. 씬이 완전 다른 거니까.
아, 저는 좀 슬픈데요. <laughs>
갓원우의 인기와 초라한 노인들.
롯데월드 스웨이디 팬 없는 겁니까? 혁비 형 팬 없는 겁니까?
없지 당연히. 너네 앞에다 캠 안 달았지?
네. 오빠 싫어. 오빠 왜 이렇게 웃겨. 오빠 동자승 같아요.
나? 동자승. 근데 실제 동자승이야.
ごめんなさい.
사진은 그럼 뭐 100% 내가 1등이네?
사진 어디 나오나요?
그리고 딱 그 돌 때 사진 찍히는 구간이 있지.
맞아요, 맞아요. 저 열심히 열심히 지었어요, 표정. 네. 네네.
아, 사진이 없어졌대요.
안 돼.
귀신의 집은 진짜 25년 만에.
25년이요?
<laughs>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아, 근데 나 누구 한 명만 잡고 가고 싶은데.
기가 안 좋아요. 안전제일 이거 제대로 체크한 거 맞습니까, 여기에? 하나도 안 무섭네. 이거 진짜 사람이에요? 일단 뭐 무섭지 않았습니다. 네. 하나도 안 무섭네. 이거 지금 학생들의 스타가 지금 제 뒤에 있고요. 그 경계에 서 있는 느낌이 있고요.
저는 그래도 알긴 아네요. 네, 다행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둘한테 가장 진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장소에 온 거야.
아.
유빈이가 지나갈 때는 그래도 어디서 본 사람들이라 연예인. 그런데 뒤에 따라갔는데 귀는 달고 있었고 저 새끼도 씨발 뭐 같은데? 근데 씨발 한 번도 못 본 새끼고 개 늙었네 뭐.
알림 설정.
여기에 매직 아일랜드로 넘어가는 길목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이 있거든요.
이름이 아, 그게
판다 익스프레스. 판다 익스프레스. 저는 판다 익스프레스 초고수입니다. 근데 저게 나오는 게 아니라 저렇게 나온다고. 하나밖에 선택 못해.
아, 그래? 저거면 될 것 같아.
볼 4개예요. 상하이 앵거스 비프 볶음밥에 쿵파오 치킨이랑 볶음밥에 오렌지 치킨이랑 볶음밥에 앵거스 비프 하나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우.
없잖아 우리 attitude 늘어가는 새 식구.
저는 물어볼 필요도 없는.
저도.
저는 평냉의 갈비와 이 밥 그걸 다시 믹스해서 먹고 싶어요.
아까 꼭 이런 새끼 한 명씩 있잖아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막 외할머니 막 이질하는 새끼 있잖아요.
아니.
물론 외할머니 좋긴 좋은데. <laughs>
아, 진짜요?
아.
저는 제가 오빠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있고 또 이렇게 막 뭘 이제 한다는 거잖아요.
뜨거워진다.
회사 안에서든 밖에서든 오빠들이랑. 그게 진짜 좋았어요. 막 이제 롯데월드를 온다거나 막 이런 오빠들 프리스타일하는 걸 본다거나 윤비 오빠네 집에 가서 작업을 한다 이런 거 다 어려운 일들인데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좋아요.
옆에 있는데 없는 것처럼 영상 편지 한번 찍어볼까요?
영상 편지요? 네. 너 핸드폰 보고 있지 않을래? <laughs> 저기 그래도 영상 편지니까 저기 뭐 류이치 사카모토 이런 거 좀 깔아주세요.
네,
안녕.
바라바라바.
이제 들어온 지 뭐 반년도 안 됐는데 여튼 뭐 이런저런 컨텐츠를 통해서 좀 자주 보게 된 것 같아서 한편으로 너무 그 사람이랑 친해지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난데 그래도 되게 빠른 시간 내에 조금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내가 회사 형들한테 와, 스월비를 영입한 건 진짜 우리 회사의 신의 한 수다라는 말을 항상 하는데 지금까지는 뭐 잘 모르겠거든. <laughs>
웃음을 일단 참고요.
나 왜 쳐다봐?
<laughs> 아이씨. 일단 스월비야 정말 고마운 마음이 이 하이라이트 레코드의 이제 새로운 꽃이 피는 느낌이고 더 같이 재밌게 음악을 해보자꾸나.
그래, 월비야, 막내가 들어와서 너무 즐겁고 앞으로 약간 막내 라인으로서 하이라이트에 좀 그 분위기를 좀 전환시키고 그런 걸 같이 잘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하다.
카!
와. 아, 맨날 오빠가 에베레스트 허클베리피, 에베레스트 허클베리피 했으니까 이 모습 다 잊고 이제 딱 끝나고 에베레스트 한번 딱 듣고 딱 생각 먹고 딱 이제.
금 냉각.
냉각은 지금 네 말 때문에 냉각이고.
제가 좀 냉각수 역할을 합니다.
오, 내가 이거 뭐 오랜만에 이제 받기 힘든 또 <laughs> 멘트가 아, 되겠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얘는 씨발 여기서 뭔 말해야 돼? 한 반년만 뭘 안 해도 묻히는 이 바닥에서 1년 동안 난 족도 안 해요. 그런데도 내 단독 공연 티켓 팔리는 건 여전히 존나게
지리가 진짜.
지렸어?
활령과 더 가까워지길 바래.
이런 식으로 또 쳐주고 몹쓸 컨텐츠는 이지랄.
가장 정확하고 싶은 사람은 윤비야.
시대 돌연변이 열풍쟁이 미스터 허클베리요. 이렇게 살면 나중에 좆된다고 다들 충고. 걔네들 기분 좆되게 만드는 증거. 번째 맞이한 내 단독 고개의 규모. 이제 올림픽홀 정도는 돼 하나를 품어.